공간이 커지면서 아, 여러분 얼굴을 다 이제 눈에 담고 싶은데 아, 좀 아쉽네요. 이게 위에 어제도 똑같은 멘트 했긴 했는데요. 제가 언젠간 또 위층에도 갈 수 있도록 제가 날아다녀 볼게요, 진짜로. 네, 진짜 다들 너무 멋있고 이쁘고 다세요, 그냥 진짜로. 네. 아, 할 말 있었는데 까먹었다. 네. 저희는 항상 여러분들이 뭐 항상 행복하고 항상 뭐 다 좋게만 할 수는 없잖아요. 근데 여러분들이 힘들 때도 뭔가 저희는 계속 옆에 이제 뭔가 그 나무처럼 서 있을 테니까 네, 언제든지 저희한테 말씀하러 오세요. 저희는 언제든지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렇게 여러분들 앞에서 이렇게 공연하는 이게 진짜 행복한 것 같아요. 이게 제일 최고로 행복한 게 뭐냐 하면 저는 항상 무대 위라고 얘기를 하거든요. 이게 무대 위에 이제 공연하면서 뭐 여러분들이 약간 좀 뭔가 기뻐하시는 그런 표정을 보면, 아, 그렇다고 너무 기뻐하시는 표정 뭐 일부러 막 안 내셔도 되는데, 근데 어쨌든 기뻐하시는 표정 보면 와, 이게 너무 아, 내가 이제 우리가 저분한테 이렇게 좋은 기쁨을 줄 수 있다는 게 너무 행복하구나, 약간 이런 걸로 인해 가지고 뭔가 무대 위가 엄청 행복한 것 같아요. 근데 무슨 말씀인지, 아, 무슨 말인지 다 아시겠나요 혹시? 아, 네, 고맙습니다. 아이고, 우리 통역사 분께서 또 계시는데 뭐라는 거야 나도. 아. 네. 어쨌든 간에 뭐 여러분 모두 다 사랑하고 집에 가실 때도 조심히 가시고, 네, 저희 앞으로도 더 성장하는, 네, 30살이지만 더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아티스트가 되도록 노력할게요. 다 행복합시다!